아, 왜 이렇게 애들을 강압적으로, 여기가 무슨 군대도 아닌데 왜 저러지, 그런 게 있었어요.
많았어요.
하... 그럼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이제 가장 좋은 건 새아빠로 이제
짧지만 굉장히 예, 필요한, 우리들에게 필요한 질문인 것 같아서 소개해 볼까 합니다. 아, 오십 대 아들, 딸을 둔 가장입니다. 아, 오십 대 아들, 딸을 둔 가장이면은 <laughs> 네, 열심히 치열하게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아이들이 성인이 되고 나서 보니 소통이 어렵네요.
팔십 되신 분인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십 대 아들, 딸, 아, 오십 대래요. 아, <laughs> 저는
오십 대 때리고 싶네요, 대표님. 그런 것도 하나 못하냐고, 오십 대.
<laughs> 아니, 여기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야, 오십 대 아들, 딸.
네?
예, 어떻게 하면 예, 이십 대 아들, 딸과 잘 소통할 수 있을까요? 아이들에게 존중받지 못하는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주셨습니다. 네. 혹시 손, 아, 야, 이제 왼쪽 마이크.
아, 네. 아, 우리 특전사 우리 그 그러시군요.
아, 특전사.
아들하고 딸은 몇 살이 됐습니까?
딸이 스물다섯 살이고요.
아, 스물다섯이고 스물세 살이고.
아들이 스물세 살입니다.
그러면은 그런 느낌은 아버님이 느끼시기에 어, 좀 이렇게 좀, 좀 소통이 안 되네라는 게 어렸을 적부터 그랬습니까? 아니면 어느 시기가 되니까 느끼셨습니까?
어, 젊었을 때는 일방적으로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아이들이 성장하고 성인이 되니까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해진 것 같고 제 나름대로 하고 싶었던 것들을 얘기하면 이제 안, 통하지 않는 나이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아버님이 말씀하신 문맥에 전 되게 어떤 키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지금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가 되었잖아요. 아이들이 크니까 자기 생각이 강해졌다. 사실은 제가 보기에 아이들은 어렸을 적부터 자기 생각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때는 아빠가 너무 특전사인 거죠. 이제 저는 이제 해병대를 병으로 나왔는데 그 해병대나 특전사나 막 이렇게 조금 기강이 세고 이제 그런 어, 부대나 아니면 그런 사건을 중장기적으로 경험한 사람들, 이제 그 사람들에게는 두 종류인 것 같아요. 첫 번째, 그걸 말로 막 하는 사람들, 뭐 이렇게 이 새끼들 딱 하고 막, 야 아빠 딱 앉았다 일어났다 오십 번 해, 이 새끼들, 이런 분이 있고, 말은 이렇게 안 하는데 그 기운이 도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진짜 좋은 연기자, 고급 연기자는 기운으로 조지는 <laughs> 조수는 분이거든요. 우리 아버님이 보시기에는 아버님은 그런 어, 언어와 행동을 하셨습니까? 아니면 기운으로 하셨습니까? 아니면 난 그런 언어도 안 했고 그런 행동도 안 했고 그런 기운도 안 풍겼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둘 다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조지기도 하시고 <laughs> 기운도 풍기시고, 그걸 어린 아이들한테 어린 시절에도 했습니까?
늘 강요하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이런 거죠. 아빠 입장이나 엄마 입장, 부모 입장에서는 이 새끼 어려서는 말을 잘 듣고 고분고분 하더니 갑자기 이 새끼가 대가리 컸다, 너 지금 머리 컸다고 아빠한테 너 지금 딱박 대들고 눈 똑바로 쳐다보고 이 새끼, 부모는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 아이들은 갑자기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세상에 갑자기는 없잖아요. 세상에 갑자기는 제가 보기엔 절대 없거든요. 근데 수면으로, 수면 밑에 나타났던 현상인 것 같아요. 어, 아빠가 너무 강압적이고 무섭고 권위가 있는 게 아니라 권위주의 같고, 그리고는 이제 그, 근데 그게 이제 삼십 년 전 특전사니까 몇 년도 입대하신 거죠? 거의
구십삼 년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구십삼 년. 저 구십삼 테크인데? 저 구십삼 년 유월에 입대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막 해병대, 공수부대 이런데 저 그때 많이 때리, 때렸죠.
네, 많이 맞기도 하고 많이 때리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아, 하사관, 하사관으로 가셨는데 아, 하사관이 더 때리더라고요. 병들은 그냥, 그냥 앞에서 맞고 하사관은 뒤에서 엄청 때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버지 그때 거의 한 사 년 오 개월, 오 년 전후 하셨잖아요.
육 년 정도 하고 난
<gasps> 육 년, 육 년. 그러면 이 육 년 안에 이게 엄청 배어 있을 거라고. 삼십 년 전 그런 일반 부대가 아니라 특수부대의 직업 군인들에게 이게 엄청 묻어 있을 거예요. 지금 군인은 뭐 그냥, 그냥 뭐 아람단이야, 아람단 막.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아니 근데 그랬을 거예요. 삼십 년 전은 제가 보기에 엄청나게 불합리한 게 많았던 시절.
야, 이게, 야, 이 세상에 이럴 수가 있어? 이런 자기들만의 리그가 있잖아요. 막 말도 안 되는 죽음이 왔다 갔다 하는. 근데 아버지는 이제 그 세월을 견뎠고 그 세월이 몸에 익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희한하게 문제는 제대하면 제대를 해야 되는데 제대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의식이 제대를 해야 되는데 제대를 안 해. 네. 저도 군대 제대하고 저는 이 년 이 개월이었는데도 제대를 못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막 딱 이렇게 딱 군복 입고 성악과 동기 여자애들이 오빠 언제 제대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오빠는 제대 안 하냐고 그러는데 제대 안 하냐. 근데 저는 그게 그 사람네 입장에서는 야지였는데 저는 그게 칭찬이라고 생각했나 봐요. <laughs> 뭐 군대도 안 갔다고 방이 이것들 뭐 이런 뭐 도시락 싸고 왔다 갔다 하고 나는 이거 딱 이거 딱 이, 이런 이런 자기만의 이, 이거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어, 두 분은 그 생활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렇게 생활한 걸로 사회에 나와서 활동하는데 엄청 도움을 받았을 거란 말입니다. 안 되는 일도 되게 하고 막 사회에서 인정받고. 근데 이제 그거의 유통기간이 조금 돼버린 것 같아요. 저희의 그렇게 산 게. 그러니까 처음에는 로켓 엄청난 걸로 확 타고 올라가지만 어느 중간에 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얘가 떨어져야 되는데 얘가 붙어있는 채로 계속 가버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은 계속 참았겠죠. 수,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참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애들이 참냐? 착한 애들이 참습니다. 여린 애들이 참고. 그 못돼 처먹은 애들은 그때 아버지랑 어려서도 치고 봤습니다. 그냥 아빠가 뭐 이 새끼 너 아빠 우스웠다 그러면 우스워요! 우스워! 뭐 어떡할 건데? 그러면 이제 아빠나 엄마가 야, 이 새끼 이거 안 되겠네. 저, 저 새끼 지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내버려둬. 저 새끼. 오히려 그런 애들이 잘 되는 애들이 많아요. 근데 이렇게 착한 애들, 말 잘 듣고 눈치 보고 싸움 일으키기 싫어하고. 그러니까 부모가 자꾸 제, 저희가 보기에 대한민국에서 웬만하면 사라지면 좋을 단어, 착하다. 아, 우리 애는 착해. 착해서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어요. 진짜 아주 곱게 곱게 자랐어. 요즘 마약 좀 하지만 애가 진짜 착했어.
진짜 너무 착했어. 진짜 엄마가 죽으라 그러면 죽고 부활하라 하면 부활하라고 그냥 구름 타라 그러면 구름 타고 그냥. 근데 이제 그 아이가 사실은 이제 이 에너지, 아빠가 에너지를 준 게 있으시잖아요. 그러니 이 스프링이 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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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렸겠죠. 그리고는 이제 나 도저히 이렇게 살 수 없을 것 같아. 그리고 나도 힘이 좀 생겼고 나가라 그러면 나갈 거야. 어떡할 건데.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 스프링 값이 수십 년 참은 게 빵 하고 지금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머니는 남편분이 어렸을 때부터 아우 애들한테 너무 저렇게까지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라는 게 있으셨나요? 마이크 잡고 한번 얘기해 줘보세요.
네.
아, 있었어요? 아, 왜 이렇게 애들을 강압적으로, 여기가 무슨 군대도 아닌데 왜 저러지? 그런 게 있었어요.
많았어요.
하... 그럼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이제 가장 좋은 건 새아빠로 이제 공수부대 아빠는 낙하산에 실어가지고 이제 저기 어디 바누아투 같은 데로 가고 이제 사실은 군대 안 갔다 온 아빠로 이렇게 부드러운 아빠로 해야 되는데, 근데 그걸 남편분한테 얘기는 안 하셨어요? 자기야 너무 세. 애들한테 너무 그러지 마. 애들 너무 어려. 자기야 너무 세. 이런 얘기는 안 하셨어요?
수없이 많이 했어요. <laughs>
새아빠가 맞습니다. 그거를 안 한 것도 아니고 수없이 많이 했는데 그때는 아버님이 힘이 너무 있으셔가지고 그 말을 안 들으신 거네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럼 아버님은 언제부터 힘이 좀 빠지셨습니까?
어, 몇 년 전에 이제 한번 크게 좀, <laughs> 좀,
어려운 일이 생기고.
예, 어려운 일이 생기고,
음. 그리고 나서 남편분이 좀 바뀌신 거예요?
네.
음. 하... 그럼 이제 아빠는 이제 내 몸에 힘이 빠지면서 애들이 조금 눈에 들어올 수도 있고, 아, 내가 좀 잘해야 되겠네. 뭐 이렇게 해서 말도 좀 더 걸어보려고 하고, 뭐 이렇게 뭐 아빠하고 이렇게 뭐 좀 해. 그러면 이제 애들은 아, 됐어요. 언제부터 이렇게 친절하셨다고. 부담스럽습니다. 낙하산 아빠. <laughs> 언제부터 이렇게 챙기셨다고, 친절하셨다고, 뭐 엄청 챙기시네. 그럼 어 어떻게 되니? 뭐 그 이렇게 해야 돼. 알아서 할게요. 알아서 할게요, 아버지. 알아서 할게요.
그러면 이제 아빠는 이런 말 엄청 섭섭해할 거라고.
네, 소외된다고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우리 옆에 같은 동기분은 공수부대에 같이 그때 시기를 똑같이 경험하셨는데 우리 마이크를 옆에 아내분께, 어, 그 우리 남편분은 이러진 않으셨어요? 똑같으셨어요? 어때요?
아니요, 안 그랬어요. <laughs> 아, 저희 아빠는 저보다 더 부드럽게 아이한테 대해주셨어요.
아, 부드럽게? 아, 아, 이게 새아빠가 좋습니다.
예. 맞아요. <laughs>
이게 공수부대 나왔다고 다 그런 게 아니거든요. 해병대 나왔다고 다 그런 거 아닙니다. 또 어떤 아빠는 공수부대 나와도 그냥 부드럽게 어 그랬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 어, 어머니께서는 아이가 몇입니까 지금?
아, 저는 스물네 살 딸 아이 한, 한 명이에요.
딸 한 명?
네.
그러면 그 딸하고 아빠하고는 지금 사이가 좀 어때요?
관계가 너무 좋아요. 지금도 아빠 안아줘. 뭐 이렇게 지금도 스킨십 여전히 하고요. 어릴 때처럼. 그렇게 관계가 좋아요. <laughs>
아버님이 뿌린 대로 거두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어떡합니까 이거 아버님. <laughs> 그 우리 저기 우리 아버님 마이크 한번 주시고, 아버님의 아버님하고 아버님 사이는 어떠셨습니까? 우리 남편분하고는?
아버지하고 많이 불편했었던 것 같아요.
아, 어떤 이유로요?
저희 아버님도 군대에 이제 육이오 전쟁을 겪고 나오신 상황이다 보니까 항상 남자는 군대를 갔다 와야지 철이 든다고 말씀을 하셨었던 것 같아요.
음,
엄하게 구셨던 것 같고 따뜻한 말 한마디 잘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육이오는 말 그대로 전쟁이지 않습니까? 사람 죽고 죽이고, 뭐 다 부서지고, 뭐 팔 잘리고, 가까운 사람이 죽고. 그러니까 그 시대에 가장 중요한 건 뭐 이렇게 대화하고 뭐 이런 게 뭐가 중요합니까? 지금 당장 정신 바짝 차려서 사주경계하고 살아남고, 약한 이 새끼 약한 죽어! 그 뭐, 뭐 대화 이 뭐 대, 대화하다 포탄 떨어지면 대화하다 그냥 그냥 하나님하고 대화하는 거야 이 새끼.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일순위잖아요. 이게 그 세대를 산 우리 아버지의 우리는 아들이 되었고, 그 아버지로부터 우리는 그 언어값을 수십 년 받았을 거고, 그리고는 또 아버님은 또, 또 그 시절의 공수부대를 갖고, 그래서 더 그 언어가 강화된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 내가 우리 아이를 사랑한다면 이 새끼 기합 들게 딱 키워야지 세상이 어떻게 되는데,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언어값으로 인해서 지금 이 일이 우리가 생긴 것 같네요.
그래도 희망적인 건 아버님이 지금 오십 대 초중반이십니까?
네, 중반입니다.
그리고 오십 대 중반인데 이 사실을 인식했고 아이들이 결혼하기 전에 인식했다는 게 전 되게 희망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결혼 딱 해버리면 그때는 훨씬 강을 건너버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결혼하기 전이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 아버님 편은 저희가 절대 편집 안 하고 이 내용을 잘 해서 먼저는 아이들이 보면 좋다고 생각해요. 아빠가 왜 우리한테 그렇게 했는지. 근데 이런 마음을 먹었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갑자기 말을 안 듣고 갑자기 나한테 섭섭하는 처럼 말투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들은 이십 년, 이십오 년 스프링이 눌렸을 겁니다. 아버지의 이 엄청난 그 에너지에. 근데 이게 보통 아이들은 너무 작기 때문에 아빠가 하나라고 하면 아이에게는 열 개가 되거든요. 근데 아버지는 일반 군인도 아니고 공수부대에 이 생긴 이 아우라가 있거든요. 말 안 해도. 그리고 딱 한마디를 해도 그 특수한 환경에 오래 있는 사람은요, 그, 그 이 한 큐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한테는 그게 이십 배, 삼십 배, 백 배가 돼버렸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거기에다가 뭐 이렇게 뭐 매도 대고 딱 쉑 이렇게 했으면 이제 그건 엄청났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근데 군대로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요. 아버님이 생활하셨던 그 시절에 비하면. 근데 그때는 아이들은 아이였으니까. 아빠는 보통 이상이고 아이들은 성인이 아니라 아이였기 때문에 이 충격값이 엄청 컸을 것 같아요. 이십오 년 전후에. 어쨌든 그것을 우리가 아이들이 결혼하기 전에 인지하고 인식하고 인정했다는 건 너무 희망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아이들이 오랜 세월로 이렇게 된 거니 갑자기 되려고 하면 안 되는 것이 일 번인 것 같아요. 이걸 갑자기 좋아지게 하겠다. 이건 그것 자체가 더 문제를 얼그러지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한 일 년 생각할 걸 한 삼 년 생각하시고 삼 년 생각할 걸 한 오 년 생각하시고 진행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핵심을 이렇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는 시간을 길게 잡으시면 좋겠다. 두 번째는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건 없다. 그러니 아버님 생각하기에 살짝 인위적이라고 해도 그럼 애들이 인위적이라고 말로 분위기로 표현할 거예요. 아빠가 이렇게 뭐, 뭐 인위적으로 뭐 이렇게 좀 해. 그러면 어, 아빠 많이 달라졌네. 아, 우리 아빠 왜 이렇게 갑자기 달라졌어? 하늘나라 갈 때가 됐나 보네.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 왜 이래?
예전처럼 해 아빠. 뭐 갑자기 뭐 이거 불편해 이런 거. 뭐 예전에 뭐 그렇게 하시더니 뭐 지금 갑자기 뭘 불편하다고 아빠 불편해. 인위적인 것 같고. 그때 아버지가 또 충격 받거든요. 그리고 남자는 나이가 먹을수록 그런 말에 되게 충격을 받아요. 그리고 삐져버려. 그럼 삐져가지고 에휴, 나도 안 하겠어. 그러면 이제 또 사모님이 아휴, 이 새끼 또 아주 그냥 젊어서는 권위주의적이고 나이 처먹더니 계속 삐지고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구나 아주 그냥 돌아가신 시아버지하고 똑같네 이놈이 아주 그냥. 아휴, 중간에 이거 나만 진짜 숨을 못 쉬겠다. 나만 숨을 못 쉬겠어. 그러면 이제 사모님 스트레스 많이 받아. 그러면은 이제 택배 많이 시키게 돼. 스트레스 받아. 입을 옷이 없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아버님께서 일단 축하한다. 이 번 시간을 좀 장기 프로젝트로 생각하시자. 삼 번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건 아니니 조금 일, 이십 퍼센트는 연기라도 해야 된다. 연기 계속하잖아요. 진심이 됩니다. 제가 보기에 진짜 진심은 애절한 마음 한 번이 아니고 꾸준함이 진짜 진심인 것 같아요. 제가 말하고 제가 놀랍네요. 그러니 꾸준함이 진심이다. 그러니까 어떤 묘수가 있을까요? 어떤 묘수도 지금 아이들에게는 안 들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십오 년의 세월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에서 묘수는 뭐냐? 어? 아빠가 꾸준히 하려고 하네? 그럼 자기네가 내칠 거예요, 아빠를. 어, 그래도 아빠가 꾸준히 하네? 그러면 아이들이 생각할 거예요. 결혼하기 전이든 결혼하기 후든 내가 아빠한테 너무하는 것 같네? 내가 이렇게 아빠한테 좀 말도 함부로 하고 예의 없게 하고 막 그러는데도 아빠가 계속 꾸준히 하네? 어, 내가 미안하네? 이런 생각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아이들한테 대화하려고 한다면 자꾸 인생을 컨설팅하는 것보다 아빠가 알아도 모르는 척 도움을 구하는 언어 방식이 좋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빠 이거 뭐 잘 모르겠네. 아들 이거 어떻게, 어떻게 좀 조금만 알려줘 봐봐. 이거 핸드폰으로 야동 보는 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좀, 좀, 좀 알려줘 봐봐. 왜냐하면 약한 모습을 보일 때 아이들은 비로소 아버지에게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컨설팅하고 지시하고 미래를 또 얘기해주고 아버지가 살아온 경험으로 미래를 또 유추하고 이런 건 거의 도움 안 됩니다. 알아도 모르는 척, 모르면 진짜 물어보고. 낙심하시, 낙심이 되지만 그래도 이 시간, 아이들은 이십오 년 동안 그랬으니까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삼십 년 전에 공수부대를 육 년을 견디셨기 때문에 아버님 안에는 그 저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미 다 뭐 아시겠지만 특수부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많은 훈련을 하고 수많은 작전을 하는 건데, 그 힘든 시절에 공수부대 육 년을 계셔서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지금 분단 국가입니다. 지금도 경계 근무를 이십사 시간 서는 나라입니다. 근데 그 수많은 군인들이 그 수많은 시간을 훈련하고 전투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 나라가 여기까지 왔고, 지금도 두 분의 후배분들이 또 어딘가 이 추운 날에 엄청난 고생을 하고 있을 거고, 군대는 아무리 좋아도 좋아도 힘든데 그랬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켜졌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을 대신해 감사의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 우리 아버님이 아들하고 딸한테 이름은 얘기하지 마시고 아들, 딸이라고 부르고 우리 저기 우리 피디님 보시고 마음에 꼭 하고 싶은 말 한번 해주시죠.
사랑하는 아들, 딸, 아빠가 너무 너희들에게 힘들게 강요하면서 살아오게 해서 미안하고 앞으로는 아빠도 많이 바뀌는 모습으로 너희들에게 다정다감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할게. 사랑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근데 저는 대한민국이 모든 분야에서 상당 부분 많이 이렇게 해버린 것 같아요. 폭력적인 성향이 나오고 자기 컨트롤이 안 돼. 그러다가 이 술에 인이 박혀버렸네.